자, 이번 시험 30번 빈칸 추론 3점짜리 문제를 풀겠고요. 빈칸 추론은 자, 너의 생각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작가의 생각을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빈칸에 들어갈 말이 반드시 지문 가운데 나와 있어야 되고, 자, 지문 가운데 나와 있는 말이 이게 다른 표현으로 바뀐다고. 바꿔 말하면 그 부분이 재진술이 돼. 자, 재진술. 같은 내용, 다른 표현이야. 같은 내용, 다른 표현. 그리고 재진술을 영어로 paraphrase라고 하는데 이 para라는 말은 parallel. 자, 평형 이동에서 왔어. 자, 평형 이동이 된다고. A는 B 하다. 이 말이 평형 이동이 돼요. A 다시는 B 다시 하다. 자, 그러면 재진술된 문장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핵심이 이런 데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빈칸을 뚫거나 아니면 문장 전체를 뚫거나, 자, 그렇게 하는데 자, 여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In the not too distant future, everyday objects such as shoes, carpet, and toothbrushes will contain technology that collect information. 자, in the not too distant future, 멀지 않은 미래. 자, everyday object. 자, 일상생활의 물건들. 자, 뭐와 같은? 자, 신발, 카페트, 칫솔과 같은 일상생활의 물건들이 contain. 자, 가지게 될 거예요. Technology. 자, 기술을, 어떤 기술? that 이하는 기술. 정보를 수집하는 기술을 갖게 된다요. 자, 일상적 일반 물건들이 자, 기술을 지니게 된다라고 했는데 자, 그 다음 내용 봐봐요. You will then be able to personalize these objects, allowing them to change physical state like color or respond to your daily mood. 자, 당신은 will be able to 뭔 말 수 있어요? Personalize. 자, 이 물건들을 this object, 이 물건들을 personalize. 자, 개별화할 수 있어. 맞춤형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허용을 합니다. 그것들이 change physical state. 자, 물리적 상태를 변하도록 허용해줘요. 어떤 물리적 상태? 자, 색깔과 같은 또는 당신의 매일의 기분에 자, 반응하도록 허용해줍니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These object니까 자, 지시어 these가 붙어 있는데 자, 이거 걍 물건이야, 그 물건들이야? 그 물건들이지. 그러면 그 물건들에 대한 내용이 <clears throat> 앞에 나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뭘 받아주는 거야? Everyday object 받아주고 있죠, 그제? 그 다음에 이 them도 얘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돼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들은 뭐예요? 똑같은 말이 왜 반복돼요? 대체로 그것이 키워드, 핵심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 다시 봐보세요. A는 B 하다가 A-는 B 다시 하다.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이 되는데 A, B, A 다시 B 다시 중에 핵심어는 들어가 있게 마련이야. 자, 중심되는 개념이니까. 알겠지? 자, 그러면 그 뒤에 봐봐. They will also be able to exchange data with other objects and send information to other people. 그것들은 자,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고요. 다른 물건들과. 그리고 정보를 보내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 여기 보면 이 대명사 they가 나와 있는데, 자, 빈칸에서는 많은 경우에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자, 대명사로 바꿔버려. 대명사로 치환해 버린다고. 그러면 그 대명사가 정확하게 뭘 받아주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 they란 건 뭐예요? 앞에 나와 있는 일상생활 물건들이죠. 그죠? 그 일상생활 물건들이 어떻게 한다고? 자, exchange data with object. 자, 다른 물건들과 데이터를, 정보를 교환을 하고요. 그리고 send information to other people. 자, 딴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뭐 신발이라던가 아니면 그 칫솔과 같은 일상생활 물건들이 스마트폰처럼 스마트 신발이 되고 스마트 칫솔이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알겠죠? 자, 다음 보시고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Your toothbrush will be capable of analyzing your breath and booking an appointment with your doctor to detect the smell of lung cancer. 자, 예를 들어서 당신의 칫솔은 자, 뭔 말 수 있어요? Analyzing your breath. 당신의 호흡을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booking, 예약할 수 있습니다. 약속을. 자, 누구와? 당신의 의사와. 자, 만약에 그것이 detect the smell of lung cancer. 자, 폐암의 냄새를 자, 탐지할 수 있다면, 자, 라고 돼 있지. 자, for example 나와가지고 이 부분이 지금 예시가 되는데 이 for example을 기점으로 해서 앞문장하고 뒷문장의 상대적 관계를 봐봐. 자, 앞에를 보면 일상생활 물건들이 데이터를 교환을 하고 정보를 제공해주고 돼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 부분 집합인 toothbrush. 자, 칫솔이 자, 숨을 분석을 해서 호흡을 분석을 해서 의사와 약속을 잡아준다. 얘에 대한 부분 집합이 들어가 있죠. 바꿔 말하면 위에 있는 문장이 일반하고 뒤에 있는 문장이 구체화라고. 자, 구체화하는 이 예시 문장은 뒷받침, support 해주는 문장이고 그러면 요놈이 주제문이 될 텐데 자, 빈칸 추론을 할 때 재진술을 시키죠. 자, 재진술의 대상이 뭐야? 재진술의 대상은 주제야. 아무거나 반복을 시키는 게 아니라 주제를 반복을 시킨다고. 그제? 그러면 아무래도 이 문장이 이 빈칸 쪽으로 paraphrase 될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봐보세요. In other words, 즉 바꾸어 말하면 what were once just ordinary object will be increasingly 빈칸. 자, 한때는 일상적인 물건이었던 것들, 한때는 일상적인 물건이었던 것들이 자, 점점 더 빈칸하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봐보세요.
한때는 일상적인 물건이었던 것들 얘 뭐 받아주는 거야? 아까 이 they가 뭘 받아줬어? Everyday object를 받아주고 있지, 그제? 자, 일상생활 물건이 이렇게 바뀌어져 있죠? 그죠? 자, 그러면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요? 이 부분이 들어가겠죠. 다시 여기 봐봐. They는 아까 자, everyday object 받아주고 있어. 일상생활의 물건이 데이터를 다른 물체들과 교환을 하고 정보를 준다. 여기에 해당하는 말이 들어가야 될 텐데. 자, 정답 몇 번이 되겠어요? 데이터를 딴 물건들과 교환해 준다. 자, 이게 여기서 3번이겠죠. Networked로 바뀌어져 있고요. 정보를 딴 사람들한테 제공해 준다. Intelligent. 자, 똑똑해졌다. 이렇게 바뀌어 있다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